그래서 이 제품은 게이밍 모니터라고 부르기에는 좀 아깝습니다. 게이밍이란 단어 때문에 좋은 스펙이 가려지는 느낌이에요. 안녕하세요, 집연구소입니다. 모니터는 사무용, 게임용, 영상사진의 작업용 이렇게 구분이 명확히 되어 있는 제품군 중에 하나인데, 이번에 리뷰하는 제품은 모든 용도를 하나로 합친 만능형 모니터가 아닐까 싶은데요. 벤큐의 이엑스 삼이일공 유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한 개의 모니터를 다양한 용도로 쓰시려는 분들은 이번 리뷰를 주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리뷰 시작합니다. 모니터 리뷰는 왼쪽에 보이는 순서대로 진행을 하고요. 다양한 테스트를 통해서 어떤 사용자가 쓰면 좋을지까지 결론을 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삼십이 인치 평면 아이피에스 패널 모니터입니다. 포케이 해상도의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 True 십 비트 컬러에 VESA 에이치디알 육백 인증, 엠피알티 기준 일 밀리세컨 응답 속도, 이 점 일 채널 내장 스피커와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까지 아이케어 및 FreeSync Premium Pro를 지원합니다. 가격은 백오십만 원대입니다. 삼십이 인치 포케이 백사십사 헤르츠의 모니터들은 최소로 잡아도 백만 원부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격은 좀 있는 편인데요. 그런 모니터들 사이에서도 괜찮은 스펙으로 다른 포케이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에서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들, 사진이나 영상 작업용 스펙까지 함께 갖춘 모니터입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는 뒤에서 다뤄볼게요. 조립은 드라이버가 필요 없는 구조로 손으로 돌려서 스탠드를 결합하고요. 모니터에 스탠드만 딱 끼우면 되는 원터치 방식입니다. 개인적으로 세상의 모든 모니터 브랜드들이 이 방식을 국제규격처럼 만들어서 썼으면 좋겠어요. 정말 편합니다. 구성품은 에이치디엠아이, 디피, 유에스비 연장 케이블과 전원 어댑터, 그리고 벤큐의 특징, 리모컨이 있습니다. 이 모비우스는 벤큐의 게이밍 브랜드인데요. 조금은 가볍고 젊은 느낌의 화이트 톤을 채택했어요. 전면부 이너 베젤은 육에서 한 칠 밀리미터 정도로 얇은 편이고, 전면부 하단에는 이 와트 스피커가 양쪽에 달려있고, 가운데에는 아이 케어를 위한 조도 센서와 리모컨 수신부가 있습니다. 후면에는 treble로 오 와트 우퍼가 달려있고 원하는 색으로 조명을 켤 수도 있습니다. 전체적인 마감은 상당히 우수했어요. 모니터 스탠드는 화이트, 실버, 오렌지 컬러의 조합으로 모니터의 무게가 구 점 오 킬로그램이다 보니 스탠드도 조금은 큰 편인데요. 피벗을 제외한 tilt, swivel, 높이 조절이 가능했습니다. 스피커는 보급형 스피커를 대체하는 수준입니다.
Why you messing my head up? Any night, any day, let me take you away. All I need is just saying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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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etter nights, better days.
내장형 스피커를 사용해서 넷플릭스나 콘솔 게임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공간감 구현이 잘 되어 있어요. 쓸만하단 소리죠. 포트 구성은 디피 일 점 사 포트 한 개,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 두 개, 유에스비 에이 포트 네 개와 오디오 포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신 디스플레이 포트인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가 있기 때문에 플스파이브나 엑스박스로 포케이 백이십 헤르츠 게임 플레이가 되는 게 장점입니다. 심지어 포트가 두 개나 있죠. 오에스디는 모니터 아래에 있는 조그 다이얼을 쓰거나 리모컨을 사용하면 되는데요. 디스플레이 포트별로 세팅을 할 수도 있고 게이밍 모니터지만 사무용에 주로 쓰이는 기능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기능은 빠른 메뉴 설정인데요. 밝기, low blue light, 스피커 볼륨 이 세 개를 설정해서 항상 빠르게 조작할 수 있게끔 해뒀습니다. 추가로 에이치디엠아이 씨이씨 기능도 있는데 이건 주로 티비에 탑재하는 기능이죠.
쉽게 말해 모니터와 연결된 기기, 뭐 콘솔을 켜고 끌 때 자동으로 모니터까지 함께 켜고 꺼주는 기능입니다. 콘솔 유저들은 이게 있고 없고의 편의성 차이가 좀 커요. 그리고 게이밍 모니터에는 잘 없는 기능으로 주변 밝기를 감지해서 모니터 밝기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비아이 플러스가 있는데, 이게 벤큐 전문가용 모니터에 탑재되는 기능이었죠. 이 기능은 글자를 많이 보는 웹서핑이나 코딩을 할 때 조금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다음은 디스플레이 톤 재현 특성입니다. 에스알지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어도비 알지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디씨아이 피쓰리를 구십삼 점 칠 퍼센트 커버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숫자면 이게 뭘 의미하는지 모르는 사람이 봐도 거의 만점에 가까운 수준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 제가 놀랐던 건 대부분의 모니터들은 에스알지비와 피쓰리의 값은 어느 정도 만족을 해도 사진 작업에 용이한 어도비 알지비 값은 대개 칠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많은데, 이 제품은 어도비 알지비까지 백 퍼센트 커버하고 있다는 겁니다. 영상 편집을 위한 피쓰리도 상당히 우수한 값을 가지고 있어서 창작자를 위한 작업용으로 쓰기에도 상당히 추천할 만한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게이밍 모니터라고 부르기에는 좀 아깝습니다. 게이밍이란 단어 때문에 좋은 스펙이 가려지는 느낌이에요. 그냥 만능형 모니터죠. 모니터의 기본 화면 색감은 초록기가 많이 느껴진 편이었고, 설정에서 알지비 값을 백, 백, 백에서 구십구, 구십일, 구십칠로 변경하고 calibration을 진행을 했는데요. 결과는 색의 정확도를 나타내는 델타 E의 평균값이 일 점 이팔로 상당히 우수한 수준입니다. 이 수치는 쉽게 말해 이 이하면 아주 우수하고 일에 가까울수록 전문가도 구분할 수 없는 색 정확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낮을수록 좋습니다. 이 모니터를 구입하거나 가지고 있다면 제가 말한 알지비 값을 똑같이 변경하시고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에서 이 칼라 프로파일 파일을 다운받아서 적용을 하면 제가 보정했던 값을 그대로 쓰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그런데 모니터를 보정하고 나니 명암비가 팔백사십칠 점 오 대 일로 아이피에스의 기준 명암비인 천 대 일에 비해 다소 낮은 명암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밝기 또한 이백오십팔 칸델라로 평범한 수준의 밝기 값이니까 어둡거나 다크한 게임 혹은 영상에서 아쉬운 부분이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디아블로라든지 공포 영화를 본다면 말이죠. 물론 에이치디알을 켜게 된다면 밝기는 육백 칸델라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넷플릭스와 같은 에이치디알 컨텐츠에 한해서는 괜찮았습니다. 모니터 퍼포먼스를 볼게요. 빛샘 테스트는 결과부터 보자면 상당히 우수합니다. 아이피에스 패널은 대부분 빛샘이 있는 편이고 모니터의 크기가 클수록 이게 쉽게 티가 나는 특징이 있는데 이 제품은 괜찮았어요. 촬영본에서 우측 상단이 약간 빛샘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그건 촬영 각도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거고 실제로 볼 때는 없었습니다. Flicker free 테스트에서도 깜빡이는 모습 없이 잘 동작하고요. Frame skipping 테스트에서 흰 박스가 순서대로 한 칸씩 부드럽게 잘 이동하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응답 속도 유에프오 테스트입니다. 다른 모니터에서는 주로 overdrive, 오디라고 하죠. 응답 속도를 빠르게 하는 기능으로 벤큐에서는 에이엠에이라고 하는데요. 에이엠에이를 최대로 올리게 되면 역잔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전 단계인 에이엠에이 투 옵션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잔상 감소라는 또 다른 옵션을 켜게 되면 이렇게 잔상이 제거되는 상태가 되는데요. 이 기능은 대신 밝기가 감소하고 화면이 깜빡거리는 flickering 현상이 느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호불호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이거는 직접 보고 써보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삼십이 인치는 아직까지는 카스나 발로란트와 같은 경쟁용 에프피에스 게임을 하기에는 이십칠 인치나 이십사 인치 대비해서 응답 속도가 약간은 느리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삼십이 인치는 아무래도 몰입감과 시각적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게임들 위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정리해 볼게요. 이 제품의 장점은 게이밍 모니터라는 이름과는 달리 작업용으로도 아주 우수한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 비트 True Color를 지원하고 사진과 영상 편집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죠. 특히 전문 사진 편집이 가능한 게이밍 모니터인 거죠. 이렇게 게임과 작업을 둘 다 가능하게 하는 만능형 스펙은 달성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거기에 아이 케어 기능도 있고요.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도 두 개여서 만약 플스와 엑박을 모두 가지고 있는 유저들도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단점은 역시 가격입니다. 모든 걸 다 때려넣은 모니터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 높은 편이에요. 개인적으로 백오십만 원대의 모니터를 사는 유저들은 별도의 마이크와 스피커도 같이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피커나 마이크 같은 기능들을 빼고 담백한 가격으로 출시를 했다면 비슷한 모니터 제품군에서는 스펙상에서 상당한 우위를 점했을 겁니다. 그리고 다소 아쉬운 명암비가 있는데 이거는 다른 포케이 백사십사 헤르츠 아이피에스 모니터들도 다 비슷비슷해요. 개인적으로 욕심을 조금 부려보자면 C타입 포트까지 있었으면 이 모니터는 완벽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에 대한 결론을 내보자면 하나의 책상 안에서 모든 걸 하고 싶은 유저를 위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인 책상에 올릴 수 있는 모니터의 최대 크기는 삼십이 인치인 것 같고요. 게임과 영화의 몰입감, 문서 작업이나 영상 편집의 생산성이 높아지는 크기의 최상급 스펙을 가지고 있죠. 특히 저 같은 사람한테 딱입니다. 저는 책상 하나에서 윈도우, 맥, 엑박 모두 사용해요. 윈도우에서는 영상 편집과 문서 작업, 맥에서는 코딩, 엑박으로는 게임을 하고 넷플릭스를 보죠. 근데 이게 어떤 모니터건 다 되는 거지만 대개는 게임이 잘 되면 작업 면에서 스펙이 아쉽고, 작업에 좋으면 게임 스펙이 아쉽고, 이렇게 한쪽 스펙이 항상 아쉽잖아요. 근데 이 모니터는 엑박에서 포케이 백이십 헤르츠로 게임하면서 넷플릭스에서는 에이치디알 컨텐츠 보고 영상이나 사진을 보정하기에도 색감이 괜찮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 모니터를 벤큐에서 대여를 해서 리뷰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리뷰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갖고 싶다, 이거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제품은 정말 오랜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저처럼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지 않고 게임만 한다거나 작업만 한다거나 하는 분들한테는 이 모니터의 가격이 자칫 과잉 투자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은 잘 고민해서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